오, 오, 이쁜데? 오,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라라 따라다라라. 오, 포카! 우와, 얘네 어리다.
다 있는 거야?
응.
근데 안 써, 그러면?
이거 왜 안 빠져? 읽어볼까? C타입 유에스비 케이블을 사용해달라는 게 뭔 말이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미안해.
약간 무드등처럼. 아, 난 또. 안 샀지. 그게 훨씬 비싸. 어차피 나 거치 안 해놓는 성격이잖아.
아니, 근데 그걸 거치를 해서 무슨 쓰는 사람이 있어?
있나봐. <laughs> 근데 이쁘다, 이거. 이거, 이거 뚜껑 따가지고 안에 집 꾸며주면 괜찮겠다.
아, 그렇게 할 수도 있어?
어, 근데 이거 따는 법을 몰라.
그냥 표시를 안 하지.
오, 어, 이런 백도 주네. 어머, 이거, 이거, 이거 넣어갖고 가면 되겠다. 어, 이거 나 스트랩 끼워갖고 가야지. 영상 찍고 있는데. 강아지 울음소리 너무 웃긴다. 다음에 껴보도록 하지요. 포카. 우와, 진짜 애기다. 완전 애기 시절. 뭔지 알지, 그 짤. 귀엽다. 그 다음 뜯어볼 건 슬로건. 타올 슬로건을 사봤어요. 뜯어볼게요. 진짜 예쁠 것 같아. 이렇게 간지 폭풍인 거 본 적 있어? 우와. 이렇게 이쁘다고? 우와. 이거 집에 걸어놓으면 오던 귀신도 도망가게 생겼는데? 진짜 이쁘다, 이거. 와. 태산이 이름이 진짜 센 편이다, 이렇게 보니까.
태선.
그니까. 어, 이거 가방에 묶고 가면 너무 예쁘겠죠? 음, 여기 택마티얼스라고 적혀있네. 태산이 자작고. 와, 너무 예쁘다. 다이소에서 등사 홀더를 사봤어요. 팬미팅 때 달고 가려고. 요거를 달고 갈지 요거를 달고 갈지는 아주 고민이 됩니다. 아무튼 요거랑 제가 뭔가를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이렇게 온다고? 오, 어때?
우와, 뭔데?
나도 만든 거.
어, 좋아. 어, 귀여운데?
어, 너무 예쁘다. 하나 보이씨 보여드리면 이렇게 태산이 거랑 이렇게, 그다음에 이한이, 그다음에 성우, 그다음에 리우, 재현이까지. 너무 예쁘다 진짜로. 와, 정말 예쁘다. 아, 테냐코가 너무 작니, 티냐가 너무 작아. <laughs> 어떡하지? 아무튼 이렇게 예쁘다. 음, 잘 나온 것 같은데. 치와 뜯어볼게요. 야! 너무 예쁜데? 와. 먼저 오늘 산 거는 콘서트 때 더울 것 같아서 선풍기를 하나 장만해봤거든요. 급한 대로 한번 뜯어볼게요. 키링이랑 같이 주는 거여가지고. <laughs> 아니 진짜 귀엽다. 허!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어, 안경도 벗겨져. 귀여운 키링을 받았네요. <laughs> 키링이랑 이게 냉각이 되는 선풍기라고 하거든요. 음, 이렇게 세웠을 수도 있고 이렇게 눕혔을 수도 있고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음, 이건 뭐고 이건 뭐지? 아, 이건 약간 목에 거는 거고 손에 거는 건가? 오, 시원하다. 시원합니다. Good. 오늘 좀 뜯어볼 게 많아서 한번 같이 뜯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그 쁘넥도 페이스 키링, 아니 페이스 키링 아니라 쁘넥도 그 응원봉 커버가 물량 풀린다고 해서 산 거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헤헤. 자, 여기서 문제. 팔은 하나, 응원봉도 하나인데 왜 두 개냐? 두 개 다 갖고 싶어서. <laughs> 우와, 너무 오동통하다. 이거 응원봉에 들어가나? 한번 끼워보죠. 어, 뭐야 이거? 어, 이렇게 깎, 깎이는 건가? 어, 이렇게 깎이는 게 맞아요? 어. 응, 응. 귀엽습니다. 뭐 이렇게 깎이는 게 맞다고? 귀엽습니다. <laughs> 사만이는 제 쁘넥도 중 최애 캐릭터거든요. 아니 이렇게 귀여운데 어떻게 안 사? 진짜 주먹만 넣고 손 들고 오고 싶다 이렇게. 씌워줘 볼게요. 귀엽다. 아무튼 저의 <laughs> 응원봉 키링이 왔어요. 아니 응원봉 커버가 왔어요. 너무 귀엽습니다. 오동통해. <laughs> 귀여워. 어, 엄청 크네요. 마지막으로 콘서트 굿즈 한번 뜯어볼게요. 저는 진짜 이렇게 일찍 오는지도 모르고 예판하는지도 몰랐어요. 따다다단딴. 뜯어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어, 너무 큰데? 일단 저는 럭키 드로우 이건 그냥 운세용으로 하나 사봤고, 그 포카 세트랑 그다음에 이거 포토 프레임 태산이 거 하나랑 지비츠 너무 귀엽죠? 이건 그냥 제 거에 달고 싶어서 지비츠 하나 샀고, 태풍 파우치, 그러니까 우치와 커버랑 이걸 샀거든요. 이게 제 우치와에 들어가면 제 우치와에 하고 가고 안 들어가면 여기에 넣어가려고 샀습니다. 일단 크기가 큰 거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엄청 커요 진짜로. 우와. 오, 아 채찍이네. 오, 한번 제 우치와를 한번 넣어볼게요. 아, 이랬는데 들어가면 피켓. 아, 들어가긴 하네. 아, 근데 이게 너무 작아서 아, 좀 되게 불안불안하거든요. 오씨. 조심. 얘를 한번 뜯어서 넣어볼게요. 살면서 이렇게 얼굴 박혀있는 우치와 피켓 처음 사봐요. 덕질 오백 년 했는데. 오로지 태풍 커버를 위해 이걸 사다. 근데 귀여운데? 얼굴이 이렇게 봐야겠죠? 음, 뭐가 됐든 너무 무겁습니다. 너무 무거워요. 이걸 내가 들고 다닐 수 있을까? 그럼 저는 공연장에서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요. 아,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나? 아니 이거 진짜 무겁다. 아무튼 샀으니 뭐 잘 들고 가야겠죠? 요거랑 파츠예요. 이건 지금 굳이 뜯어보지 않을게요. 나중에 제가 달게 되면 그때 인증사진을 하나 다 넣겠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응. 이거랑 포카 프레임을 볼까요? 오, 우와!
이렇게 사이에다가 포카를 넣는 건가 봐요. 음, 짜잔. 이거를 일단 이렇게 넣는 건가 봐요. 이거 안 넣, 안 돼? 괜찮나? 근데 뭐가 됐든 이게 너무 귀여워. 우리 자이언트 마운틴의 비엘피. 근데 이거 이렇게 쓰는 게 맞아요? 제가 이런 걸 아이고 안 써봐가지고. 아, 이렇게 넣는 거구나. 아, 이걸 벗겨서 넣으면 되겠네요. 아무튼 약간 이런 느낌이네. 요거랑 요거 럭드. 제 운세를 한번 시험해보고 싶어서 샀습니다. 누구 나올까요? 따라란따 따라라라. 와, 진짜 대박. 이것마저도 리우 나온다고? 아, 이렇게까지 리우잡이라고? <laughs> 리우잡이임을 한 번 더 확인 사살. 그 다음 마지막 트레카 세트예요. 근데 일반 포토카드 세트랑 트레카 세트랑 뭐가 다른 거예요? 어, 셀카 준다길래 이거 샀거든요. 네, 뜯어볼게요. 이게 셀카인 것 같아요. 오, 이쁜데. 귀엽다. 어. 이유. 어, 이쁘다. 이쁜데? 이렇게 놓고 멤버 밑에 트레카를 차근차근 놓는 걸로 합시다. 이거 랜덤인 건가? 성우. 어, 다 다르네, 리우. 어, 뭐야, 다 똑같은 건데? 아, 이렇게. 뭐지? 뭔지 모르겠네. 아, 아? 아. 중복 없는 건가 보다, 세트면. 귀여운데? 성우, 리우, 재현이, 태산이, 아리안이, 전체. 자리가 없어. 성우, 리우, 재현이. 이게 버전이 다른 거지. 중복이 있는 거? 어, 귀엽다. 중복이 있는 건 아닌가 보네요. 음, 괜찮은데? 음, 아직까지는 다 다른, 뭐가 뭔지 알아요. <gasps> 다리가 귀엽다. <gasps> 너무 애기다. 응? 이건 똑같네? 뭐지? 이게 뭐 스페셜이 있었나요? 어! 뒤에 이름이 적혀있는 게 있네. 하나. 아! 이렇게 뒤에 이것도 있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다 육인데? 어, 이건 이다. 뭐지? 정말 모르겠다. 이거가 사. 어, 이건 뭐지? 음, 어, 어, 똑같은 거야. 여섯 가지면 나머지는 다 있는 건가? 여기까지만 뜯어볼까요? 음, 중복, 중복이네, 이제. 이게 총 여섯 종류군요. 어! 아! 그만 뜯어도 되겠는데? 제가 순서대로 맞춰갖고 올게요. 잠시만요. 정리를 다 해왔어요. 일단 이게 랜덤, 아니 그 포토카드 세트를 사면 주는 그 셀카 특전이고요. 멤버별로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게 첫 번째고 뒤에 이렇게 두 번째 요렇게가 한 세트, 리우도 요렇게 해서 한 세트, 요렇게 한 세트, 요렇게 한 세트, 요렇게 한 세트, 귀여워. 요렇게 한 세트. 그 다음에 단체는 요렇게 두 가지 버전이고 유닛도 요렇게 두 가지 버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총 사십 개가 한 세트고 이게 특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안 뜯겠습니다. <laughs> 이미 있어서 안 뜯고 슬리브를 씌워줄게요. 낙원 언박싱 끝! 정리를 싹 했어요. 중복인 것도 그냥 이렇게 쫙 맞춰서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음, 낙원을 어떻게 할까요? 음, 여기서부터 대지는 나중에 정해주는 걸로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일 어, 보이넥스트도어 낙원 앙콘 콘서트를 가기 위한 가방을 싸볼 것입니다.
낙원, 앙콘.
와!
<laughs> 일단 저는 동생네 집에 와 있고요. 일단은 저는 이 가방을 하나 들고 갈 거예요. 가방을 일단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조금 설명을 해보자면, 먼저 이건 저번에 언박싱 영상에도 있었던 핀 버튼을 하나 달아봤어요. 사실 몇 개 사서 이렇게 쪼로록 달고 가는 게 목표였는데 자느라 까먹었습니다. 이거 하나 건졌어요. 이거 하나랑 저번에도 언박싱한, 다 그냥 저번에 산 애들 그대로 꺼내온 거거든요. 바리바리. 그래서 태산이랑 이한이 쿠션 키링 약간 좀 떼탄 것 같아요. 그거 달아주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원도어 공식 멤버십에 있던 열쇠 키링인데요. 이거는 그냥 달고 다니는 제 분신 같은 템이고, 또 콘서트장에 간다고 태산이 증사 키링도 한번 달아봤어요. 근데 이게 쿠션 키링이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 것 같긴 해요. 태산이 이거 증사 키링이랑 당연히 보넥도 태풍이랑 사만이, 나머지 친구들은 너무 무거워서 가방에 달 수 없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번 뭐라 그러지? 콘서트 굿즈고요. <laughs> 이게 뭐냐면 이게 자꾸 하니까 혹시라도 포카를 분실할 수 있어서 일단 멋은 없지만 한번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이것도 달아줬고, 이건 뭐냐면 제가 이번에 나눔을 하는 슬로건, 미니 슬로건 키링이에요. 그래서 제가 갖고 싶어서 만들었던 거기 때문에 태산이랑 이한이 하나씩 달아놨거든요. 마음 같아서는 전 멤버를 다 달고 싶은데 그럼 진짜로 뭐라 그래야 될까? 가방이 하나도 안 보일 것 같아서 욕심 부리지 않고 태산이랑 이한이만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동생이 꼭 하나 보여주고 싶은 게 있대요. 코 <laughs> 이거 그냥, 그냥 아무 이유 없습니다.
보이넥스트도어와 개미들에게는 아무런 <laughs> 연관이 없습니다.
<laughs> 그냥 재현이 생각나서 갖고 왔대요.
그저 축제에 두 번 왔을 뿐. <laughs>
네, 꼭 제 나눔을 받으신 분이 인연이 되어 제 영상을 보고 계셨으면 좋겠네요. 같이 가방을 한번 싸보면, 일단 가방 꾸미기 일 차는 이 정도고요. 뭐를 가져갈 거냐, 여름 콘서트잖아요. 저는 진짜 더위에 취약하기 때문에 그 약간 쿨링 여름용 아이템을 많이 장만을 했는데, 첫 번째 양산입니다. 저는 양산의 중요성을 몰랐는데 동생이 진짜 좋다고 해서 한번 써본 이후로 양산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근데 이게 자동이 아니고 수동이라 약간 멋이 없긴 합니다. 이렇게 쑥 쑥 이렇게 <laughs> 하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도 진짜 좋아요. 그 다음에 청량 데오 티슈. 이게 진짜 괜찮거든요. 더울 때 이렇게 바르면 시원해져요. 얼마나 더울지 몰라서 일단 바리바리로 한번 챙겨봤고, 포차코가 귀여워요. 그 다음에 물티슈. 제가 약간 보부상 기질이 있나봐요. 뭔가 혹시라도 뭐에 몸에 묻을 수도 있어서 그냥 하나 했고, 그 다음에 휴지도 땀 같은 거 나면 닦아야 되잖아요. 아니면 뭐 흘리거나 이럴 때 이 휴지. 그 다음에 제가 사실 기름종이를 안 쓰는, 땀이 어느 정도 날지 가늠이 안 가긴 하거든요. 혹시 몰라서 다이소에서 급한 대로 기름종이를 한번 사봤는데 안 쓸 가능성이 높기는 해요. 그냥 보부상이라 산 거예요. 그 다음, 그 다음은 제가 콘서트 올라오고 선풍기도 사지 않았습니까? <laughs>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것 같긴 한데 이거 굉장히 괜찮아요. 오늘도 서울 올라올 때 진짜 유용하게 써서 요거랑, 이 정도면 쿨링 용품 끝. 그 다음에 제 분신이죠. 에어팟은 늘 가방에 같이 있습니다. 제가 키, 키티 되게 좋아하는 사람 같아 보이는데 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키티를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것도 어쩌다 보니 키티 에어팟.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응원봉 커버인데 어, 제가 손이 두 개지 않습니까? 그래서 <laughs> 두 개를 못 들어서 그냥 귀여워서 갖고 왔거든요. 이러고 그냥 주먹 흔들고 싶을 정도로 너무 귀엽단 말이죠. 아마 얘는 모르겠어요. 그냥 제 뭔가 저를 지켜주는 수호천사 같달까? 생긴 게 똘망똘망하니? 얘랑 틴 케이스 안에 제 그 원도어 존을 위한 공식 카드랑 슬리브 몇 장을 챙겨왔어요. 혹시라도 럭키 카드를 <laughs> 뽑을 수 있으니까. <laughs> 요거랑 노장나 틴 케이스에 담아왔어요. 저의 작고 용맹한 티냐 분신이에요, 제 분신. 그 다음에는 울트라를 대여를 했거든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콘서트가 맞아요. 좌석이라 어떻게 찍힐지 모르겠는데 한번 울트라를 쓴 이상 안 쓸 때로 돌아갈 순 없어. 이거랑 응원봉. 얘는 태풍이 커버를 미리 씌워놨어요. 정말 귀엽죠? 문구는 결국 하지 못했습니다. 일단 응원봉 필수템. 그 다음에 이거는 건전지. 안에 여분으로 혹시라도 옆에 분이 건전지가 필요하실 수도 있잖아요. 이 얘기했더니 동생이 진짜 레전드 바리바리스타라고 <laughs> 레전드 보부상이라고 하긴 했는데 <laughs> 여분의 건전지까지 챙겨주고 다 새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제 가방 곳곳에는 덕질 용품이 있는데 포카도 여러 개 좀 챙겨와줬어요. 그냥 제 기준 예쁜 포카. 이 안이랑 그 다음에 제 분신 같은 태풍이 홀더는 어딨냐면요. 짜잔! 제가 꿀팁인데 이렇게 우치와 밑에 구멍인데 이런 공식 속닥속닥 홀더를 끼우면 진짜 진짜 귀여움 두 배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진짜 진짜 이거 귀여워요. 실제로 보이. 이렇게 달고 다니는 사람 저니까 혹시 인사 못하시겠구나. 응, 이렇게 <laughs> 아, 이미 끝나고 올라가겠구나. 이거 아무튼 이렇게 달고 다니는 사람 본 적 있으면 저예요. 반가웠습니다. 이렇게 이거 들고 올곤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사십 분 걸리는데 괜찮겠죠? 아무튼 이렇게 다 빠순 용품인데 그러고 보니까.
그게 아니면 챙길 게 없긴 해.
응, 그렇긴 하지. 심지어 태풍이 너무 커서 보이지도 않아. 그 다음에 음, 가방 꾸미기의 마지막이죠. 이 타올 슬로건을 가방에 묶어줄 겁니다. 짱이죠? 두 번만 콘서트 갔다가 집안이 거덜나겠어요. <laughs> 어, 이 정도만 챙겨서 가볼게요. 지갑도 있어요. <laughs> 지갑 잊으시면 안 됩니다. 본인 확인해야 되잖아요. 필수품 까먹었다.
정신머리.
그 다음에 저는 나눔을 하기 때문에 나눔 물품도 이렇게. 아무튼 왜 이렇게 짐이 많죠? 너무 짐이 많아. 불미스러워. 여기까지. 근데 <laughs> 안 껐어.
아, 네?
너무 황당. 아, 근데 이렇게 달고 다니는 것도 콘서트 때 아니면 언제 이러고 다니지?
아니, 일상에서도 해.
내가?
자신감을 가져.
자신감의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못할 것도 없지 않나.
일단 티슈를 맨 밑에다 놓고. 아, 근데 더스트 백은 어딨지? 근데 진짜 귀엽지?
아니, 가방이 꽉 찼어, 그치? 이 웬일이지? 근데 이거 응원봉 커버 푹신해서 더 좋은 것 같아.
아, 맞아.
어, 그리고 뭔가 고장 안 날 것 같아. 응원봉이 안 깨질 것 같지 않아? 아, 보조 배터리! <laughs> 소개 안 했다. 뭐에 소개한 거야? 파손 면책? 파손 뭐 그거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매니까 어디다가 달아야 되지, 이거를? 물 빠질까봐.
안쪽에다 달아.
여기? 내 몸에 물 빠질까봐.
그래도 인형이 물 빠지는 건 낫지 않아?
그런가? 물 빠지면 빠지지 뭐, 버리지 뭐. 태산 이렇게 산 보이게.
응, 그럼.
개무거워, 미친. 뭐야, 왜 무거워?
안녕하세요. 오늘은 콘서트 때 뭔가 또 생긴 게 있어가지고 한번 같이 풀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일단 콘서트 너무 재밌었고 하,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가서 원도어 존을 제일 먼저 뽑았어요. 아니지, 요거 팔찌부터 받았습니다. 저는 너무 널널하게 끼워주셔서 좋아가지고 팔찌 받고, 그다음에 원도어 존을 받았어요. 처음에는 운학이가 나왔는데, 이렇게 운학이가 나왔는데 구애의 눈빛으로 태산이를 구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옛날부터 알던 친구를 봐서 친구가 더우니까 쓰라고 줬고, 이건 제가 나눔했던 거예요. 제 다 나눠서 이거 두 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조만간 또 다른 도안으로 또 만들 것 같아요. 다음 콘서트 때. 만관부! <laughs> 그다음에 너무 더워서 카페에 앉아 있었는데 옆자리 분이 소매 넣기를 해주셨어요. 이렇게 핀버튼을 갑자기 손에 쥐어주셔가지고 너무 귀여웠습니다. 그 다음에 나눔을 했는데 이제 이거를 바, 나눔 받으시는 분이 저를 주고 가셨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제 귀여운 동생을 만났는데 동생이 또 손에 쥐어준 간식거리와 이렇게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 카페에 앉아있는데 <laughs> 옆자리 어떤 소녀에게 제가 그냥 이렇게 제 나눔 물품 그냥 하나 드렸거든요. 혼자 오셨다고 해서 감사하다고 드릴 게 없는데 이거라도 해달, 드셔달라고 해서 받았고, 심심해서 앞에 했던 것처럼 이로써 저는 그 상호명이 다 있어요. 태산이 갖고 싶은데. <laughs> 그 다음에 정말 우연히 공연장에서 아는 동생을 만났어요. 그래서 태산이 팬을 보면 주려고 했는데 제가 처음 본, 그러니까 제가 그날 만난 유일한 태산이 팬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진짜 귀엽다. 이렇게 받았어요. 그 다음에 또 콘서트 <laughs> 옆자리에 갔는데 옆에 분이 갑자기 저 제 그 우치와를 보고 태산이 팬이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고 차이는 누구시냐고 물어보셔서 이한이라고 했더니 아 그래요? 이러고서는 핀버튼을 또 하나 주셨어요. 그러면서 본인은 이한이가 최애고 태산이가 차애라고 하시더라고요. 소매넣기를 하고 진짜 너무 재밌게 노셔가지고 진짜 계속 방방방방 뛰면서 같이 놀다가 퇴장할 때쯤에 갑자기 작년에 만드신 그 홀더라고 태산이 팬이라고 하셨으니 가지시라고 해가지고 요거까지 소매넣기를 받고 왔습니다. 제가 너무 무슨 복이 있었던 걸까요 이번에? 이렇게 콘서트 한번 갔다 왔는데 뭔가 두둑해져서 돌아왔고 다른 쿠키 준 소녀도 있고 이랬는데 정말 맛있게 먹고 잘 쓰고 너무 행복했던 낙원 앙콘이었습니다. 정말 제 낙원이었어요. <laughs> 더위만 좀 빼면? 그래서 제가 이번 콘서트 한 줄 평은요. 콘서트 또 하자! 왜 안 되는데! <laughs> 음.
여기 있는 사람 모두 소리 질러!